해바라기 요양원의 오후는 언제나 평화로웠다. 휠체어에 앉은 노인들은 햇살 아래에서 졸고 간호사들은 복도를 오가며 약을 나눠줬다. 누가 봐도 지극히 평범한 요양원이었다. 그러나 3층 구석방 306호실은 달랐다. 박정수 할아버지는 창가에 앉아 망원경을 들여다보고 있었다. 겉보기엔 새를 관찰하는 것 같았지만 사실 그는 맞은편 건물의 수상한 움직임을 감시하고 있었다. 오늘도 3시 정각에 검은 차량 진입. 패턴이 일정해. 그가 중얼거렸다. 옆 침대의 최강식 할아버지가 신문을 내려놓으며 물었다. 박대위 확실한가? 박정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틀림없어. 저 건물에서 뭔가 불법 거래가 이뤄지고 있어. 최강식은 안경을 고쳐 쓰며 미소를 지었다. 오랜만에 몸 좀 풀어볼까? 두 사람은 40년 전 국가정보원 비밀요원 출신이었다. 냉전시대 그들은 목숨을 걸고 임무를 수행했다. 은퇴 후 평범한 노인으로 살아왔지만 한 번 몸에 밴 본능은 사라지지 않았다. 저녁 식사 시간 식당에 노인 5명이 모였다. 박정수, 최강식, 그리고 김순덕 할머니, 이철호 할아버지, 정미자 할머니. 겉으로는 친한 친구들이었지만 사실 이들은 모두 과거 특수요원 출신이었다. 김순덕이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오늘 아침 시장에서 이상한 걸 봤어요. 젊은 남자 둘이 암호 같은 말을 주고받더군요. 물건은 금요일 밤 11시 9193번 창고라고요. 그녀는 한때 암호해독 전문가였다. 이철호가 지팡이를 탁 치며 끼어들었다. 그거 마약 거래 암호야. 내가 예전에 많이 들어봤어. 그는 마약반에서 20년을 일한 베테랑이었다. 정미자는 스마트폰을 꺼내 사진을 보여줬다. 제가 몰래 찍었어요. 이 얼굴들 수배자 명단에 있는 것 같아요. 박정수가 조용히 말했다. 좋아. 우리가 움직이자. 경찰에 신고하기엔 증거가 부족해. 직접 확인하고 제보하는 거야. 다섯 노인의 눈빛이 반짝였다. 오랜만에 느끼는 긴장감이었다. 그날 밤 10시 다섯 노인은 요양원을 몰래 빠져나왔다. 김순덕이 간호사실 CCTV를 해킹해 화면을 조작했다. 30분 동안은 안전해요. 서둘러요. 정미자가 주차장에 세워둔 낡은 승합차 시동을 걸었다. 다들 탔어요. 출발합니다. 차는 어둠 속을 달렸다. 최강식이 가방에서 쌍안경과 카메라를 꺼냈다. 장비는 다 준비했어. 이철호 자네 무릎은 괜찮나? 이철호가 웃으며 대답했다.
걱정 마. 필요하면 달릴 수도 있어. 구항구에 도착하자 주변은 쥐죽은 듯 조용했다. 3번 창고 근처에 차를 숨기고 다섯 노인은 조심스럽게 접근했다. 박정수가 손짓으로 신호를 보냈다. 모두 몸을 낮추고 창고 뒤편으로 돌아갔다. 창고 안에서 남자들의 목소리가 들렸다. 물건 확인했어. 응, 전부 여기 있어. 오늘 밤 출항하는 배로 보낼 거야. 김순덕이 귀를 기울이며 중얼거렸다. 마약이 확실해요. 해외로 밀반출하려는 것 같아요. 정미자가 창문 틈으로 카메라를 들이밀어 사진을 찍었다. 플래시가 터지지 않도록 설정을 바꿨다. 증거 확보 완료. 얼굴도 선명하게 나왔어요. 최강식이 쌍안경으로 주변을 살폈다. 차량 번호도 기록했어. 이제 빠져나가자. 그런데 그 순간 이철호가 실수로 빈 깡통을 발로 찼다. 딸그랑 소리가 정적을 깼다. 창고 안의 대화가 멈췄다. 뭐야 지금 소리? 밖에 누가 있나? 남자들이 문을 열고 나왔다. 뛰어. 박정수가 외쳤다. 다섯 노인은 놀라운 민첩함으로 달리기 시작했다. 무릎과 허리가 아팠지만 아드레날린이 몸을 움직였다. 저기 할아버지들이야. 잡아. 남자들이 뒤를 쫓았다. 김순덕이 가방에서 작은 캡슐을 꺼내 바닥에 던졌다. 연막이 피어올라 남자들의 시야를 가렸다. 예전 기술이 아직 통하네요. 정미자가 차에 시동을 걸었다. 빨리 타요. 다섯 노인이 차에 올라타자마자 정미자는 엑셀을 밟았다. 차는 굉음을 내며 출발했다. 뒤에서 남자들이 소리쳤다. 차 번호 찍어. 최강식이 웃으며 말했다. 걱정 마. 가짜 번호판이야. 안전한 곳에 도착한 후 박정수가 경찰에 전화를 걸었다. 익명 제보입니다. 구항구 3번 창고에서 마약 밀반출이 진행 중입니다. 증거 사진도 이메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통화를 끊고 그는 동료들을 바라보았다. 잘했어, 모두들. 다음날 아침 뉴스에서 대형 마약 조직 검거 소식이 나왔다. 요양원 식당에서 노인들은 TV를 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다. 간호사가 다가와 물었다. 어젯밤 잘 주무셨어요? 박정수가 태연하게 대답했다. 네, 아주 깊이 잤어요. 며칠 후 김순덕이 또 다른 단서를 발견했다. 요양원 근처 공원에서 수상한 거래가 목격된 것이다. 이번엔 보이스피싱 조직 같아요. 그녀가 말했다. 최강식이 고개를 끄덕였다. 또 움직여야겠군. 정미자가 웃으며 말했다.
우리 나이에 이런 일을 하다니. 가족들이 알면 기절하겠어요. 이철호가 지팡이를 들어 올리며 대답했다. 하지만 우리만큼 경험 많은 사람도 없잖아. 은퇴했어도 정의는 포기 못해. 그날 밤 다섯 노인은 다시 모여 작전을 계획했다. 박정수가 지도를 펼쳤다. 이번 목표물은 조금 까다로워. 건물 보안이 삼엄해. 김순덕이 노트북을 열었다. 제가 보안 시스템을 분석할게요. 30분이면 돼요. 최강식은 변장 도구를 준비했다. 이번엔 수리공으로 변장하는 게 어때? 정미자가 고개를 저었다. 차라리 배달원이 낫겠어요. 덜 수상해 보여요. 이철호는 소형 카메라를 점검했다. 이걸 단추에 숨기면 완벽해. 작전 당일 정미자와 이철호가 배달원 복장으로 건물에 들어갔다. 나머지는 밖에서 대기하며 통신을 유지했다. 2층 복도 진입 완료. CCTV 위치 파악했어요. 이철호가 속삭였다. 김순덕이 노트북으로 실시간 해킹을 시도했다. 30초 후 카메라가 꺼져요. 그때 움직이세요. 정확히 30초 후 두 노인은 재빠르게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갔다. 책상 위에 서류들이 쌓여 있었다. 사진 찍고 나와요. 빨리. 모든 증거를 확보하고 빠져나온 후 다섯 노인은 다시 경찰에 제보했다. 일주일 후 대형 보이스피싱 조직이 일망타진됐다는 뉴스가 나왔다. 요양원 원장이 식당에서 말했다. 요즘 범죄가 많이 잡히네요. 좋은 세상이에요. 박정수가 커피를 마시며 동료들을 바라보았다. 우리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최강식이 웃으며 대답했다. 몸이 움직이는 한 계속해야지. 우리가 아니면 누가 하겠어. 김순덕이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요. 우리에겐 아직 경험과 지혜가 있어요. 그날 저녁 해바라기 요양원 3층 구석방에서 다섯 노인은 다음 작전을 준비했다. 겉으로는 평범한 노인들이었지만 그들은 여전히 현역이었다. 정의를 지키는 비밀스러운 동아리, 그들의 작전은 계속될 것이었다.